로이 올라가. 로이 올라가. 로이 빨리 올라가. 아니야, 왜 그러니? 빨리 올라가. 로이 올라가. 엄마와 같이 올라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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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올라가. 빨리. 로이야. 로이야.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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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이 올라가. 로이야. 올라가. 괜찮아. 아니. <laughs> 진짜, 여보, 이거 진짜 웃기다. <laughs> 아유, 바니야. 니 뭐, 로이 마누라가 니가. 웃기네. 지금, 외박하고 온 로이 남편, 문 안 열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 여보, 여보, 문 좀 열어줘. 비밀번호 딱 바꾸고 또아리 틀고 앉아있는, 어? 마누라 같이 한다. 너희들이 무슨 사이야? 어? 올라가, 로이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로이 올라가. 올라가, 로이 올라가, 올라가, 로이 올라가. 바보야. 엄마가 올려줄게.
여보, 아니.
어.